1988년 9월 17일, 전 세계 90억 시청자의 눈이 서울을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 오기까지는 수많은 의심과 불신이 있었어요. 과연 한국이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을까? 세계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1981년 독일 바덴바덴에서 열린 IOC 총회. 서울이 1988년 하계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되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박수와 함께 쏟아진 것은 의심의 눈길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세계 최빈국에서 벗어난 지 불과 20여 년. 국제사회의 인식은 여전히 가난과 혼란의 나라였거든요. IOC 위원들 사이에서는 과연 한국이 올림픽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라는 우려가 끊이지 않았어요. 재정 능력부터 시작해서 치안, 교통, 숙박시설까지 모든 것이 의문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이미 마음을 굳혔어요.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말이죠. 준비 기간 내내 외국 언론들은 연일 부정적인 기사를 쏟아냈어요. 안전 문제, 재정 부족, 인프라 미비를 지적하며 실패를 예견했습니다. 특히 치안 불안과 교통마비, 언어 장벽은 올림픽을 가로막는 거대한 벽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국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군인과 경찰, 심지어 학생들까지 거리 정비에 나섰습니다. 서울의 모든 구석구석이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도로가 넓어지고 건물이 새로워지며 도시 전체가 조금씩 국제적인 모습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런데 준비가 진행될수록 더 큰 불안이 엄습했어요. 1987년 말, 개막을 불과 몇 달 앞둔 상황에서도 준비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경기장 공사는 여전히 한창이었고 대회 운영 시스템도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일부 외국 언론은 서울올림픽은 역사상 가장 실패한 대회로 기록될 것이라고 단정적으로 보도했어요. 정말 절망적인 순간이었죠. 심지어 일부 국가들에서는 보이콧 가능성까지 제기되기 시작했어요. 냉전 시대의 긴장 속에서 동서양 진영의 참여 여부가 불투명했거든요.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한국 정부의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국 정부는 끝까지 간다는 결단으로 준비를 더욱 강행했어요. 수백 번의 연습과 리허설을 통해 개막식 퍼포먼스가 완성되어 갔습니다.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장대한 쇼가 준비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개막식 전날 밤까지도 불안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1988년 9월 16일 밤, 올림픽 스타디움 주변은 마지막 점검으로 분주했어요.
시민들도 숨을 죽이며 내일을 기다렸습니다. 과연 한국이 세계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성공할 수 있을까? 모든 것이 내일 하루에 달려 있었어요. 그리고 운명의 9월 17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1988년 9월 17일 오전, 올림픽 스타디움에는 10만 관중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전 세계 방송 카메라가 설치되고 각국 선수단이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국의 첫 장면이 전 세계 90억 시청자 앞에 공개되는 순간만 남았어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후 2시 30분, 드디어 서울올림픽 개막식이 시작되었어요. 한국의 전통 북소리가 울려 퍼지며 화려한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5000년 한국 역사가 현대적 기술과 만나 장대한 스펙터클을 연출했어요. 전 세계가 숨을 죽이며 지켜봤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막식이 아니었어요. 선수단 입장이 이어지며 더욱 놀라운 장면이 연출됐어요. 냉전시대 마지막 올림픽이었던 서울에서 소련과 미국 선수들이 같은 경기장을 밟았습니다. 동독과 서독, 남예멘과 북예멘까지 분단된 나라들이 하나의 무대에 서는 기적 같은 순간이었어요. 한국은 단순한 개최국이 아니라 세계 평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성화점화의 순간이 다가왔어요. 한국 선수가 성화대에 오르며 점화하는 그 순간 전 세계가 환호했습니다. 불가능하다던 서울올림픽이 완벽하게 시작된 거예요. 국제사회의 시선이 의심에서 놀라움으로, 그리고 찬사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였어요. 대회가 진행되면서 한국의 조직력과 운영 능력이 세계를 놀라게 했어요. 완벽한 경기 진행, 친절한 자원봉사자들, 체계적인 교통관리까지 모든 것이 순조롭게 돌아갔습니다. 외국 언론들은 이것이 정말 그 한국이 맞나? 라며 연일 놀라움을 표했어요. 의심은 찬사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활약도 눈부셨어요. 양궁, 복싱, 유도에서 금메달을 따내며 개최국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특히 손기정 선생이 36년 만에 다시 올림픽 무대에 선 모습은 전 국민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어요. 이제 한국은 스포츠 강국으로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세계 언론의 보도 톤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CNN, BBC 같은 주요 방송사들이 서울은 이제 세계의 도시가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IT 기술, 문화적 매력, 국민의 친절함까지 모든 것이 재평가받기 시작했어요. 올림픽이 한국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꾼 거였습니다. 전국의 시민들이 TV 앞에 모여 자국 선수들을 응원하며 하나가 되었어요.
지역과 계층을 가리지 않고 모든 국민이 올림픽의 성공을 자신의 일처럼 여겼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온 나라를 감쌌어요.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올림픽 기간 동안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은 예상과 전혀 다른 한국을 발견했어요. 첨단 기술과 전통 문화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 질서정연한 도시 운영, 따뜻한 환대까지 모든 것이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가난한 나라가 아니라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국가가 되었어요. 10월 2일 폐막식, 17일간의 대장정이 막을 내렸어요. 화려한 폐막 공연과 함께 각국 선수들이 아쉬운 작별을 나눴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서울올림픽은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대회 중 하나라고 공식 발표했어요. 불가능하다던 꿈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올림픽이 끝난 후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어 있었어요. 국제적 인지도는 물론이고 경제적 자신감까지 크게 높아졌습니다. 해외 투자가 늘어나고 한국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 당당히 진출하기 시작했어요. 88올림픽은 한국 경제의 도약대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올림픽을 계기로 발전한 IT 기술과 인프라는 한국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어요. 통신, 교통, 방송 기술에서 세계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88올림픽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IT 강국 한국도 없었을 거예요. 문화적으로도 88올림픽은 한류의 출발점이 되었어요. 세계가 한국 문화의 매력을 처음 본격적으로 경험한 순간이었거든요. 전통과 현대가 조화된 개막식 공연은 후에 K-팝과 한국 드라마로 이어지는 문화 한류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국민들의 의식이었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도 세계와 당당히 맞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이런 자신감은 후에 월드컵 개최, G20 정상회의 같은 또 다른 성공으로 이어졌어요. 88올림픽이 심어준 자신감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죠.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올림픽 성공으로 한국은 믿을 만한 파트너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외교관계가 확대되고 국제기구에서의 발언권도 크게 늘어났어요. 작은 나라에서 중견국으로, 그리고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마련된 거였습니다. 올림픽을 위해 건설된 인프라들은 오늘날까지 서울의 랜드마크가 되었어요. 올림픽공원, 잠실종합운동장, 지하철 2호선까지 모든 것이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유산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17일짜리 행사가 아니라 수십 년간 이어지는 발전의 기초를 다진 거예요. 스포츠 분야에서도 88올림픽은 한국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체계적인 선수 육성 시스템과 스포츠 과학이 도입되면서 한국은 진정한 스포츠 강국이 되었습니다. 태권도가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된 것도 서울 올림픽의 성과 중 하나였어요. 세계가 보는 한국의 이미지도 근본적으로 바뀌었어요. 전쟁과 가난의 나라에서 기술과 문화의 나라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이런 이미지 변화는 한국 제품의 해외 진출, 관광 산업 발전, 문화 콘텐츠 수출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30년이 넘은 지금도 88올림픽은 많은 한국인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남아있어요. 그때의 감동과 자부심, 하나가 되었던 기억이 여전히 생생합니다. 힘들 때마다 88올림픽도 해냈는데 이것쯤이야 라는 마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왔어요. 오늘날 삼성, LG, 현대 같은 한국 기업들이 세계를 선도하고 BTS와 봉준호 감독이 세계적 인정을 받는 것도 모두 88올림픽에서 시작된 자신감의 연장선이에요. 그때 심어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지금까지 한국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88 서울 올림픽이 남긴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작은 나라가 세계와 당당히 맞설 수 있다는 증명이었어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기적의 17일이 한국 현대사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불가능해 보이는 꿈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88올림픽이 보여준 것처럼 의지와 노력이 있다면 기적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